긍정적 자기대화 연습의 뇌과학, 행복한 브레인. 긍정적 자기대화 연습의 뇌과학. 내면의 목소리가 뇌를 변화시킨다. 자기대화가 정서와 행동, 뇌 신경회로에 미치는 영향. 1. 긍정적 자기대화란? 자신에게 건네는 긍정적이고 지지적인 언어적 표현, 자기 효능감과 자기 수용을 증진하는 내면 대화 방식, 부정적 사고 패턴을 변화시키고 행동 변화를 촉진. 2. 관련 뇌 부위와 기능. 1. 전전두엽, Prefrontal Cortex, PFC, 자기통제, 의사결정, 감정조절 중심, 긍정적 자기대화 시 인지적 재구성 활성화. 2. 측두엽, Temporal Lobe, 언어 처리 및 의미 이해 담당, 자기대화 언어 인지에 관여. 3. 편도체, amygdala, 정서 처리 및 위협 반응 조절, 긍정적 자기대화로 편도체 과잉활성 진정. 4. 복내측 전전두엽, VMPFC, 정서 조절, 자기인식 관련, 긍정 정서와 자기 수용 강화. 5. 측좌핵, Nucleus accumbens, 보상 시스템, 동기부여, 긍정적 자기대화가 동기 증진에 도움. 3. 긍정적 자기대화의 뇌과학적 효과. 긍정적 자기대화의 뇌과학적 효과는 다음의 5가지입니다. 첫째, 부정적 정서 감소 및 스트레스 완화. 둘째, 인지 재구성 활성화로 부정적 사고 패턴 교정. 셋째, 자기 효능감 향상 및 자기 통제력 강화. 넷째, 도파민 분비 촉진으로 동기부여 증대. 다섯째, 정서 안정 및 긍정적 감정 회로 활성화. 각각을 좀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부정적 정서 감소 및 스트레스 완화. 긍정적 자기대화는 편도체의 과잉 활성화를 억제하여 불안과 공포 같은 부정적 감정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과정에서 뇌는 스트레스 반응을 완화시키는 신경회로를 활성화해 심리적 안정 상태로 유도합니다. 결과적으로 일상에서 느끼는 스트레스가 감소하며 정서적 회복력이 향상됩니다. 2. 인지 재구성 활성화로 부정적 사고 패턴 교정. 전전두엽은 자기 대화를 통해 인지 재구성 과정을 수행하며 이는 부정적인 사고를 긍정적이고 현실적인 사고로 대체하는 신경 기능입니다. 긍정적 자기 대화가 반복되면 뇌는 새로운 사고 패턴을 학습하고 강화하여 부정적 자동사고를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이로 인해 자신에 대한 비판적 태도와 부정적 감정이 완화되고 더욱 건강한 인지체계가 형성됩니다. 3. 자기 효능감 향상 및 자기 통제력 강화. 긍정적 자기대화는 개인이 자신의 능력과 가치를 인식하도록 돕고 이는 자기 효능감의 신경적 기반을 강화합니다. 또한 전전두엽의 실행기능 활성화가 자기 통제력을 높여 충동적 행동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기 효능감과 통제력이 증진되면 목표 달성을 위한 지속적 노력과 회복 탄력성이 강화됩니다. 4. 도파민 분비 촉진으로 동기부여 증대. 긍정적 자기대화는 측좌핵 등 뇌의 보상 시스템을 자극하여 도파민 분비를 촉진합니다. 도파민은 동기부여와 쾌감에 깊이 관여하는 신경 전달 물질로 이를 통해 목표 지향적 행동이 활발해집니다. 따라서 긍정적 자기대화는 지속적인 노력과 행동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신경학적 동력 역할을 합니다. 5. 정서 안정 및 긍정적 감정 회로 활성화. 복내측 전전두엽은 긍정적 자기대화 중 활성화되어 정서 조절과 자기 수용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부위의 활성화는 스트레스 완화 및 긍정적 감정 상태 유지를 가능하게 하여 전반적인 심리적 안정감을 높입니다. 결과적으로 긍정적인 감정 회로가 강화되어 일상생활에서의 감정 대응력이 개선됩니다. 4. 연구 사례. Yale University of Pennsylvania. 긍정적 자기대화가 전전두엽 활성화를 통해 부정적 정서 감소에 효과적임을 확인. 이 Stanford University. 자기대화 훈련 그룹이 대조군 대비 스트레스 반응과 불안 수준 유의미하게 감소. Sam Harvard Medical School.
긍정적 자기대화가 편도체 활성 조절 및 긍정 정서 증대에 기여함을 신경영상 연구로 입증. 5. 실천 팁. 긍정적 자기대화 연습법. 긍정적 자기대화 연습법에 대한 실천 팁을 다음과 같이 5가지 제시하고자 합니다. 첫째, 부정적 생각 인식 후 긍정 문장으로 대체하기. 둘째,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자기 격려 문구 작성. 셋째, 매일 아침 저녁 5분씩 자기대화 반복 훈련. 넷째, 감정과 연결하여 진심 담아 말하기. 다섯째, 자기대화 기록 및 진척 상황 점검. 이상의 5가지 실천 팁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 부정적 생각 인식 후 긍정 문장으로 대체하기. 먼저 자신의 부정적 사고나 감정을 명확하게 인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뒤 부정적인 생각을 현실적이고 긍정적인 문장으로 의식적으로 바꾸는 연습을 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 부정적 패턴이 점차 약해지고 긍정적 사고가 강화됩니다. 2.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자기 격려 문구 작성. 추상적이고 막연한 문구보다 자신의 상황과 성격에 맞는 구체적인 격려 문장을 만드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나는 충분히 노력하고 있다처럼 자신이 느끼는 성취를 인정하는 표현이 좋습니다. 이러한 문구는 자기 효능감과 자존감을 높이고 꾸준한 긍정적 자기 대화를 돕습니다. 3. 매일 아침 저녁 5분씩 자기 대화 반복 훈련. 매일 규칙적인 시간에 5분씩 자기 대화를 실행하는 습관을 들이면 뇌가 이를 자연스럽게 학습하게 됩니다. 아침에는 하루를 준비하는 긍정적인 다짐, 저녁에는 하루 성찰과 격려를 중심으로 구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꾸준한 반복은 신경회로의 강화와 긍정정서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4. 감정과 연결하여 진심 담아 말하기. 단순히 문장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과 연결해 진심을 담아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적 몰입은 뇌의 정서 회로를 활성화시켜 긍정적 자기대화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이 과정은 내면의 신뢰감과 자기 수용을 심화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5. 자기대화 기록 및 진척 상황 점검. 자기대화 내용을 일지나 노트에 기록하여 변화 과정을 시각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으로 기록을 점검하며 어떤 문구가 효과적인지, 어떤 부분에서 변화가 필요한지 평가합니다. 이를 통해 자기대화의 질을 높이고 지속적인 성장 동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